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백가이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왔습니다. 시청해주시는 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저는 오늘도 역시 중고 차량을 또 소개시켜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신년 맞이해가지고 K 세븐 차량을 가져왔는데요. 해당 차량은 일 세대는 아니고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의 차량이고요. 키로수가 짧은 거 위주로 어, 신년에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프레스티지 K 세븐 이 점 사 지디아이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십이 년형 십일 년 등록, 키로수 팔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고가 없습니다. 영상으로 만나보실 금액은 오백칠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우선 외관 한번 둘러보고 추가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 세븐 차량 외관 한번 둘러보셨는데요. 가까이 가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라이트 백화현상 없이 라이트 깨끗하고요. 앞범퍼, 안개등, 라지에이터 그릴, 그 다음에 운전석 라이트도 백화현상 없이 깨끗합니다. 운전석 전체 실루엣 보여드리게 되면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도장면이 심하게 벗겨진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세월에 잔 스크래치나 문콕 정도는 가볍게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바퀴 휠 보시게 되면 테두리 까짐은 없고요. 어, 세월에 찌든 때 정도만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타이어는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사이드 미러 썬팅 농도 상태 진하게 되어 있고요. 뒷바퀴 휠은 테두리 조금 쓸려 있고 뒷타이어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K 세븐 후면 보시게 되면 테일 램프 어디 하나 깨진 부분 없이 양호하고요. 레터링도 K 세븐 지디아이 레터링 정상적으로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후방 감지기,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게 되면 예, 준대형 세단이라서 공간은 적당하게 확보되어 있고요. 하단부에는 공구 키트, 스페어 타이어, 여기 뭐 부자재들 들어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조수석 전체 실루엣도 보여드리게 되면 뭐 심하게 찌그러지거나 도장면 벗겨진 부분 전혀 없고요. 세월의 문콕과 붓터치 정도만 가볍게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나머지는 실내 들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부터 순차적으로 설명드리면 어, 뭐 파손되거나 까진 부분 없이 양호하고요. 윈도우 버튼 마감 소재는 우드 그레인 소재로 되어 있고요. 이 열 시트 보시게 되면 어, 키로수 대비 전 차주분이 험하게 타지 않으셔서 사용감은 있으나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은 없고요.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armrest 보시게 되면은 이 앞쪽에 컵 홀더 컨트롤러 있어가지고 이 열 열선 오디오 컨트롤러 보실 수 있고, 저기 콘솔 박스, 시거잭 보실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일 열 넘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일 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부터 순차적으로 설명드리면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만 auto window, window 버튼 나머지들 들어가 있고, 요 아래쪽에 디멘션 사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 열 보시게 되면 운전석 시트는 뭐 키로수 대비 사용감은 적은 편이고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뭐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은 없습니다. 아쉽게도 예, 전동 시트는 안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나머지는 실내 탑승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실내 탑승했고요. 키는 분실되지 않아서 두 벌 다 구비되어 있는 거 보여드릴 수 있고, 네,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시동은 이렇게 키를 삽입하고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시동이 걸립니다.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 키로수 팔만 천이백십칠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계기판에 경고등 들어오는 거는 전혀 없습니다. 핸들 좌측부터 설명드리면 계기판 밝기, 에코 버튼, 미끄럼 제어 장치, 주유구, 트렁크 보실 수 있고요. 핸들 뒤편에 오토 라이트, 일반 와이퍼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핸들 상태 설명드리면 핸들은 핸들 열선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어, 핸들 테두리에는 다소 사용감이 있다라는 점 안내해 드릴 수 있고요. 여기 볼륨 모드, 크루즈 컨트롤, 그다음에 트립 버튼, 블루투스 버튼 들어가 있는 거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은 싸제 내비게이션을 매립을 해 놓으셨고요. 지도는 아이나비 지도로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래쪽에는 멀티미디어 버튼, 씨디 플레이어, 디멘션 사운드에 블루투스, 뭐 라디오 보실 수 있고요. 그 밑쪽에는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요 아래쪽에 컵홀더, 기아봉, 그다음에 유에스비, 시거잭 보실 수 있고, 여기에는 열선 버튼이 좌우로 운전석, 조수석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열선도 보실 수 있습니다. 톨박스도 이렇게 자리 잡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상단에는 하이패스, 이씨엠 룸밀러, 투 채널 블랙박스 보실 수 있고요. 뭐 선글라스 함이랑 실내등까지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실내 소개는 이렇게 하고 나가서 엔진룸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소개하고 엔진룸 앞에 나와 있고요. 엔진룸 먼지 털어내고 청소해놔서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요. 해당 차량은 가솔린 차량이라서 정숙하고 엔진의 떨림 같은 것도 거의 없습니다. 해당 차량 중고차 성능 보증 삼십 일 또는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증이 되기 때문에 엔진 미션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실 거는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케이 세븐 차량 어떻게 영상 오늘 잘 보셨는지 궁금하네요. 해당 케이 세븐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아의 더 프레스티지 케이 세븐 페이스리프트 된 차량이고요. 등급은 이 점 사 지디아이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연식은 십이 년형 십일 년 등록, 키로수 팔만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영상으로 만나보실 금액은 오백칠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혹시라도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 지금까지 중고차 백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